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 학기 때 배웠던 개념인 사동, 피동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복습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chunking이라고 하는 말 들어봤나요? 제 수업을 들은 친구들은 아마 한 번쯤은 다 들어봤을 내용입니다. 자, chunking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암기법, 기억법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여러분들 각자가 자신이 가지고 있는 나만의 암기법 혹은 기억법이 있는지 너무너무 궁금하네요. 어, 이 문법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답은 딱 떨어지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되게 어려워하는 과목이기도 합니다. 물론 저도 어, 대학교 때 되게 많이 어려워했던 과목이 바로 국어학 개론이었어요. 예, 문과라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 이과 과목처럼 답이 딱 떨어지는 이 개념을 외워야 되고 또 그, 그걸 그냥 바로 외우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 외워야 되고 계속 그것을 암기하고 쭉 가져가야 되는 뭐 이런 상황들이 좀 어렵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고민을 하다가 이 어려운 문법 개념을 어떻게 하면 쉽게 공부하고 기억할 수 있을까라는 것을 연구하다가 모든 문법 개념을 다 노래로 만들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하나씩 이제 여러분과 수업했던 내용, 또 수업하지는 않았지만 좀 중요한 내용들, 이런 것들을 노래로 풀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미 지금 몇 개는 올려두었고 이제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계속 하나 두 개씩 더 풀 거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사동, 피동 개념 노래, 그리고 사동, 피동 접사와 어미 노래라고 하는 걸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노래부터 불러볼 건데요. 자, 사동은 뭐라고 했고 피동은 뭐라고 했었죠? 그쵸? 사동은 시키다, 그리고 피동은 당하다, 피해를 입다. 요렇게 정리를 했었습니다. 간단하게 개념을 정리하면 그렇고요. 그리고 제가 칠판에다가 음, 이런 얘기를 썼었어요. 주사를 맞으면 능히 피가 난다. 자, 이게 뭐였냐면 주사, 주동의 반대가 사동이고 능히 피가 난다라고 했으니까 능동의 반대가 피동이다. 이런 문장까지 써주면서 항상 사동의 반대가 뭐고 피동의 반대가 무엇인지 이 반대 개념을 아는 것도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여러분들한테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까지 간단하게 개념을 정리해 봤으니 이제 첫 번째 노래부터 한번 불러볼 건데요. 여러분 혹시 그 동요 중에 열꼬마 인디언이라는 노래 아시죠? 그 노래에 맞춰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동 표현은 목적어 있어. 피동 표현은 부사어 있어. 사동은 시키다, 피동은 당하다. 즐거운 국어 문법 뿅! 좋습니다. 자, 이렇게 불러봤는데요. 수업 시간에 제가 부를 때에는 좀 더 격렬하고 격하게 잘 불러서 친구들이 되게 좀 재밌어 하기도 하거든요. 어, 저를 만나지 못하는 친구들한테 실제로 막 만나서 이렇게 불러주고 싶은 마음도 듭니다. 하지만 그 아쉬운 마음은 이렇게 정적으로 부른 이 선생님의 목소리를 통해서라도 좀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노래로 한번 가볼게요. 이히리기 우구추 사동 표현이고요. 이히리기 되다는 피동 표현이지요. 뭐뭐하게 하다는 장형사동이고요. 되어지다 개되다는 장형피동이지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노래를 불러봤고요. 자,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을 통해서 사동, 피동의 개념, 그리고 접사 어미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이해를 했다면 어, 저는 그걸로도 만족합니다. 자, 아까는 산토끼 가지고 노래를 불러봤는데요. 사실 이 노래는 학교종을 가지고도 개사가 가능합니다. 약간 가사가 좀 달라지기는 하지만 우리가 학교종을 가지고서는 이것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히리기 우구추 사동이고요. 이히리기 되다는 피동이지요. 간주. 뭐뭐하게 하다는 장형사동이고요. 되어지다 개되다는 장형피동이지요. 자, 이렇게 어, 동요 학교종을 개사해서 또 불러봤는데요. 어, 산토끼를 하시든 아니면 학교종을 하시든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으로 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두 가지 방법을 다 제시해 드렸으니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사동, 피동 개념 노래, 그리고 사동, 피동, 접사, 어미 노래, 자, 이것은 두 가지 버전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제시해 드렸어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한번 여러분들이 흥얼거려 보시고 나한테 잘 맞는 것으로 노래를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공부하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자, 좋은 밤 보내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